자, 도시, 도시의 의미와 성장. 자, 도시 봅시다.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예요. 인구와 산업이 집중된 곳을 도시라고 그래요. 인구도 많고 산업도 좋은 곳이에요. 국가마다 도시 기준은 다르지만 우리나라 경우에는 오만 이상, 이, 삼 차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곳을 그죠? 도시라고 그래요. 이, 삼 차가 오십오만 명 이상. 도시 특징, 어, 높은 인구 밀도, 또 토지를 집약적으로 이용해요. 집약적으로. 땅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죠? 땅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음, 송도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평, 오십 평에 한 십억이 훨씬 넘어가거든요. 오십 평이면 적은 땅이에요. 가정주택을 하나 질 수 있는 땅이에요. 그 십억짜리를 그거 사가지고 그, 그렇게 비싼 땅에서 뭐 밭농사를 져야 되겠니? <laughs> 그지? 불가능하죠. 너무 비싸기 때문에 아주 잘 이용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죠? 빌딩을 높이 올리는 것밖에 없어. 그러면 그 비싼 땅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야. 그게 집약적이라는 단어예요. <clears throat> 생활 편의시설하고 각종 기능이 집중되어 있어요. 각종 기능, 편의시설. 주변 지역의 중심지 역할을 해요. 중심지 역할. 왜? 각종 기능이 있어. 그리고 편의시설이 있어요. 또 제조업 서비스업. 이, 삼 차 산업의 비중이 높아요. 제조업 이 차, 서비스업 삼 차죠. 이게 높아요. 또 주민들의 직업과 생활 모습이 다양하고요. 생활 범위가 넓어요. 도시의 특징이야. 도시의 특징이 아닌 것은 나올 수 있겠지. 쉬운 문제로 어려운 건 아닐 거예요. 도시와 촌락의 관계, 서로 영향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상호 보완적 관계다. 촌락은 도시의 농수산물, 또 여가활동의 장소를 줘요. 도시는 뭐를 써요? 다양한 상품도 주고요, 서비스도 주고요, 일자리 등을 촌락에 줘요. 서로 도와주죠. 이거를 상호 보완적 관계라고 합니다. 도시화 봅시, 봅시다. 도시의 수나 인구의 증가, 도시의 면적, 도시적 생활 양식이 확대되는 과정을 도시화라고 그래. 뭐가 확대돼? 수라든가 인구라든가 면적이라든가 이런 생활 양식이 확대되는 거를 우리 도시화라고 합니다. 도시화. 자, 우리나라의 도시화 과정 볼게요. 음, 육십 년대 볼게요. 경제성장과, 어, 이천향도 현상으로 도시 인구가 급속히 증가하는 시기예요. 육십 년대는. 그 다음에 칠십 년대는 절반 이상이 도시에 집중했어요. 도시화 시대라고 보면 될 거예요. 이천 년대 이후에는 총인구의 약 구십 퍼센트가 도시에 거주해요. 도시화의 종착 단계다라고 되어 있어요. 대표적인 도시화 지역은 전국토 면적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렇지만 총 인구의 약 오십 퍼센트가 거주해요. 대도시권 형성, 수도권의 도시들이 교통망으로 연결되어 거대한 생활권을 형성하고 있어요. 위성도시 및 신도시를 건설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자, 보조단을 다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의 도시화율, 도시화율 퍼센트로, 퍼센테이지로 했네요. 보면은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산업화에 따른 이천향도, 그죠? 인구가 급증했어요. 갑자기 오십 년대 이후에 이렇게, 그지? 가파르잖아요, 경사가. 현재는 총인구 중 도시에 거주하는 인구, 인구 비율이 구십 퍼센트. 여기 지금 구십 정도 됐죠? 그죠? 구십 퍼센트예요. 도시화의 종착 단계다. 뭐라고? 도시화의 종착 단계다. 암기하도록 하자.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네요. 수도권. 자, 서울은 특별시고요. 인천광역시, 경기도를 포괄하는 지역으로 우리나라, 어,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다. 경기도. 뭐, 뭐야? 서울도 인천도 경기도를 다 포함하는 곳을 뭐라고 그래요? 수도권. 위성도시 볼게요. 대도시 주변에 위치해요. 위성도시는 대도시의 주거 기능을 분담하는 도시가 있고요. 공업 기능을 분담하는 도시가 있고요. 행정 기능을 분담하는 도시가 있어요. 서울 주변에 성남, 고양, 안양은 주거 기능이다. 성남, 안양, 고양은 주거 기능이에요. 또 부천, 안산은 공업 기능, 과천은 행정 기능이다. 암기를 해야 되지요. 해야 되지요. 지도에서, 지도에서 다 찾아서 이 찾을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지도에서 찾을 수 있어야 돼. 자, 뭐라고?
음, 천천히 가자. 위성도시는 음, 주거 기능을 하는 거 세 가지가 있었어요. 주거 기능. 주거 기능 위성도시예요. 공업 기능을 하는 위성도시 두 개를 봤고요. 행정 기능을 담당하는 위성도시 하나를 봤어요. 알았죠? 응? 음, 위성도시야. 신도시 볼게요. 신도시. 수도권의 인구 과밀로 인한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건설한 주거 기능 위주의 도시예요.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뭐라고? 신도시는 주거 기능 위주의 도시다. 주거 기능 위주의 도시다. 요거네요. 파주, 김포, 중동, 일산, 판교, 분당, 수원, 화성, 산본, 평촌 뭐 이런 데가 있어요. 알았죠? 신도시예요. 신도시. <clears throat> 광, 광업도시도 읽어보죠. 팔십구 년 정부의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으로 영세한 탄광이 폐광되면서 음, 광업도시가 폐광돼 쇠퇴했어요. 이런 정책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 같은 게 뭘까? 일단은 탄광이 한 백 개 있으면 한 구십 개한테 얘기하는 거야. 너네 다 접어. 너네 다 접어. 나라에서. 개인들이 하는 건데. 어? 너네 다 먹고 살기 힘들잖아. 어, 예를 들면 너 접으면 지금 한 천만 원 줄게. 보상해 줄게. 뭐 이 정도로 하고 접게 만드는 거야. 되게 좋지는 않죠. 말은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런 게 합리화 정책이라는 거야. 이게 되게 안 좋은 거야. 자, 우리 신도시, 위성도시 이런 거 좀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주요 도시 성장 볼게요. 도시의 인구 변화, 핵심 산업이 바뀌었어요. 교통이 발달했어요. 정부 정책 등이 요인이 돼가지고 도시의 인구가 바뀌네요. 그죠? 이, 인구 급증 도시, 대도시와 남동 임해 공업지역의 공업도시, 그죠? 서울이나 울산이 급증했어요. 점진적 인구 증가 도시가 있어요. 전주나 충주는 조금씩 인구가 증가했고요. 급증한 데는 요거 외워야 되겠지, 그지?
자, 인구 성장이 정체됐어요. 감소된 도시가 있네요. 주요 교통망에서 벗어난 지방의 중소도시는 어, 아무튼 성장이 멈추거나 감소되는 도시예요. 어디가 있어요? 김천과 김제가 있네요. 김천과 김제가 있네요. 과거에 광업도시가 있어요. 태백, 보령, 문경, 삼척이 있네요. <clears throat> 음, 음, 김천, 김제, 김천하고 김제. 김천이 여기 있고요. 보여요? 김제가 여기 있죠? 맞아요? 봤어요? 그 다음에 아까 이 광업도시들 이쪽에 있는 거였지? 그죠? 점진적 인구 증가 도시는 전주하고 뭐라고? 충주, 충주는 충, 충주, 전주. 그렇죠. 두 개 체크해. 충주랑 전주. <clears throat> 자, 어떻게 외워야 된다고? 음, 교통망에서 벗어나가지고 잘 성장이 안 한 데가 김천하고 김제가 있고요. 과거의 광업도시인데 지금은 쇠퇴했잖아. 너네 집에 석탄 쓰니? 안 쓰잖아. 그치? 그런 데예요. 이런 데가요. 다 외워야 돼요. 점진적이다. 요거는 정말 중요한 거니까 완벽하게 외우도록 하자. 자, 급격한, 급격히 성장한 도시의 공통점이 있다. 육십 년대 산업화 도시화로 이촌 향도 현상이 발생했다. 어디? 서울이랑 부산. 대도시의 위성도시 볼게요. 대도시의 인구와 기능을 분담해요. 주거시설 부족과 생활 환경이 악화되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향이나 안산, 부산 주변에 김해나 양산이 있어요. 서울 주변에는 고양이랑 안산이 있고요. 부산 주변에는 김해랑 양산이 있어요. 대도시의 위성도시다. 고양과 안산이 있고요. 김해랑 양산이 있어요. 외워주세요. 여기 보면 지도 보면 부산 옆에 그저 김해랑 양산이 있어요. 우리는 인천 사람이라 잘 모르지만 잘 봐야 돼요. 알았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공업도시. 정부의 산업화 정책에 의해 발전했어요. 남동 임해공업지역 볼게요. 초등학교 때 배운 거죠. 칠십 년대 중화공업 육성 정책으로 남동 임해공업지역에 대-, 유명한 게 포항, 울산, 광양이에요. 원료 수입과 제품 수출에 유리해서 제출, 제철, 석유화학, 조선업 등이 발달했어요. 남동이요. 임해는 제철, 석유화학, 조선업, 포항, 울산, 광양이에요. 어, 포항, 울산, 광양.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지? 요렇게 싼, 싼 데가 포항, 울산, 광양을 다 이렇게 싸잡아서 뭐라 그래? 남동 임해 공업지역이라고 그러죠. 어? 수도권 공업지역. 서울 일대 공장들이 수도권 외곽지대로 이전하는 정책을 추진했어요. 어디에요? 수도권 공업지역은 안산, 시흥, 화성이에요. 안산, 시흥, 화성. 서울의 땅값이 너무너무 비싸잖아. 거기서 공장하기에는 그렇잖아. 거기에는 좀, 좀 좋은 건물을 지어야죠. 서해안 공업지역 볼게요. 석유화학 공장하고 제철소가 들어왔어요. 어디가 그래요? 음, 서해안 공업지역, 서산하고 당진. 서산하고, 서산 보이죠? 서산하고 당진이 어디지? 찾았냐? 음, 음, 당진? 나중에 찾아보자. 당진은 원장이 또 모르겠다. 안 찾고 넘어가려니까 되게 짜증나네. 찾을 거야.
자, 여기가 인천이죠. 이렇게 내려오면 서산하고 당진역 있죠? 그쵸? 잘 안 나와요. 좀 쉽지가 않아요. 여기에 공장들 많잖아요. 지금 아산만 해가지고 삼성전자도 이쪽으로 왔잖아. 그치? 평택 쪽으로 왔잖아. 그죠? 음, 평택항을 보는 거야. 자, 여기는 지금 경기도와 충청도의, 그지? 경계예요. 여기 지금 이쪽은. 그래서 참 어디라고 얘기하기가 참 난해해요. 지금 충청도로 많이 뭐 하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당진, 서산 봤죠? 당진하고 서산 봤어. 음, 서해안 공업지역이에요. 서산, 당진, 서산, 당진 봤어. 아무튼 여기 서산이 있는데 당진도 거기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응? 알았지? 같은 곳이야. 서산, 당진. 자, 그렇게 보고.